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9장입니다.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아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 11절 또 한번 읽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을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1차 문제 6098번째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찬양 부릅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내 아들아. 내게 축복하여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아멘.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suffering이라고 하는데, 고난은 우리를 지치고 힘들게 만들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 고난 속에서도 은혜의 꽃을 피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시편 기자는 그런 고백을 했잖아요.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지식적으로 그냥 책에서만 알던 하나님을 내가 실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내가 알게 됐다. 고난을 통해서 알게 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욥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잖아요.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가장 극한 고난을 당하게 됐는데, 그가 욥기서 23장 10절 말씀에 그가 나를 아시나니, 자기가 그렇게 고난당하고 시련당하고 아픔당하고 그 모든 역경을 당하는 것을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 그런 이야기죠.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나를 순금같이 나오게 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결코 우리에게 해롭지 않다는 것은 고난에 또 다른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알 사람들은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들 않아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고난이 많죠. 힘든 일이 많죠. 하나님의 또 다른 손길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고난의 형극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된다. 그 말씀을 또 기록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통과해야 할 문은 좁은 문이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좁은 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좁은 길은 너무 협착하기 때문에 운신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좁은 길이기 때문에 찾는 사람들이 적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좋아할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나 고난받고 싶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형통하기를 원하고 편안하기를 원하고 평안하기를 원하죠. 그런데 살다 보면 우리네 인생이 결코 만만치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여러분 살아왔는데 그냥 평탄한 길만 걸어온 것이 아니라 역경과 헝곡을 다 지나왔잖아요. 그냥 부자가 됩니까? 그만큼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니까 부자가 되는 것이고, 다 결과가 있는 것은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결과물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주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시한 길이 바로 좁은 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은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고난을 받을 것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고난을 등에 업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요, 고난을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이 아니에요. 감당할 수 있으니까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 은혜, 사랑을 우리가 받고 살아간다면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어요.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데요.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냐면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거야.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고난이 결코 고난으로 끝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고난의 현장에 내가 처해 있는 것을 주님이 보고 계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다 당했어요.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그 선교사들이 어제 이제 필리핀 현지인 선교사가 저희들 교회에 한 10분 오셨는데요. 그 선교사로 우리나라에서 파송되는 분들 보면 다 어렵게 생활하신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다 지원하는 교회가 있고 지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것을 힘입어서 살아가요. 근데 바울은 그런 지원받기가 참 힘든 때 아닙니까? 그런데다가 자비량으로 그렇게 선교사역을 감당하는데 지지 않아야 할 고난을 스스로가 졌어요. 왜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했을까요?
그건 주님이 당하신 고난을 자기도 당해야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고난은 고난이 아니고 짐이 짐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기회가 되었던 것이죠. 바울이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 그랬습니다. 도대체 그리스도의 고난이 뭐길래 바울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십자가의 대속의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고 섬김으로 인해서 당하게 되는 어려움, 그 고난을 말하는 것이고 아픔을 아픔으로 여기지 않고 살아가는 그 고난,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을 나도 당하고 싶다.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고난 당하고 싶어요. 그랬어요. 바울은 누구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여러분, 현재 여러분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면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겨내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보세요. 한 사람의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인해서 온 인류에게 행복이 찾아왔잖아요. 내 한 사람이 우리 남원성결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의 썩어진 밀알이 된다 할 것 같으면 여러분을 통해서 수십 배의 결실이 맺혀지고 행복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장로님들, 고난을 자초하세요. 자초하세요? 자초하세요! 왜 대답이 없으세요? 자초하시기 바랍니다. 자초하시라니까 왜 대답을 안 하세요? 대답을 하셔야지. 저한테 여러분 한번 이야기를 하세요. 목사님, 고난을 자초하세요. 한번 이야기하세요. 아멘 하겠습니다. 그게 뭐가 어려워요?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예수님은 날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엄청난 고난을 다 당하시는데도 일체 신음소리 한마디 내질 않았어요. 왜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행복한 길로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질 않으셨어요. 권사님들, 고난을 자초하시기 바랍니다. 안수집사님들, 고난을 자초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형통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6장 34절 말씀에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 그랬습니다. 고난과 죽음은 영광스러운 부활로 가는 과정임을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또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고난도 고난으로 끝나는 법이 없어요. 모든 것이 왜냐하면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방금 고난을 자초하겠습니다. 아멘 했다 할 것 같으면 하나님은 여러분 삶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가 고난을 자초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고난으로 끝내게 하시던가요? 그걸 만약에 못 느꼈다면 여러분 신앙은 아직도 체험된 신앙이 아니에요. 저는 주를 위해서 모르겠어요. 나는 고난이라고 생각 안 해요. 진짜 저는 고난이라고 생각 안 해요. 모든 일을 할 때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짐지어 주신 것이구나. 기쁘게 감당하라고 하나님 나에게 짐지어 주신 것이구나 생각하면 감사해요. 왜냐하면 나 같은 사람에게도 하나님 짐꾼으로 사용한다는 것 때문에, 일꾼으로 하나님이 나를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것 때문에 나는 어떤 짐을 지어준다 할지라도 감사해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왜 저라고 허실실 하겠습니까? 저도 마음의 부담이 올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고 어쩔 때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지금까지 목회해온 거예요. 그런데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대신 짐을 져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내 짐을 짊어져 주시더라고요. 참 희한하죠. 놀랍죠. 내가 간식을 챙기는데 요즘 많이 힘들었습니다. 좀처럼 해서 내가 우리 집사람에게 손을 벌리질 않아요. 도와줘. 내가 요즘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우리 교인이 아닙니다. 우리 교인이 아니에요. 천군 천사를 지난주에 두 분을 통해서 다 보내주시더라고요. 내가 힘들어 지치지 않도록 이 일 결심했으니까 끝까지 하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셨어요. 목사님 뵙고 싶어요.
찾아오기까지 하셨어요. 멀리서 차 타고. 얼마나 감사하던지. 하나님은 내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시는구나. 내가 힘들어 지쳐 있을 때, 수고의 짐을 지고 있을 때 하나님은 대신 천사들, 내가 그래서 그저께 설교할 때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운 신비한 손길이에요. 여러분, 이걸 체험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지어주는 짐은 짐이 아니라니까 기쁨으로 감당이 돼. 그래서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 그래서 참여하고 싶다. 이 풍랑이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찬송처럼 우리는 풍랑 때문에 주님을 더 알게 되고 그 풍랑의 과정을 통해서 마침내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크리스찬이 뭡니까? 작은 예수, 예수를 닮아가는 사람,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성품이 내 인격이 되려면 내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는 것은 예수님이 고난 중에 침묵하셨던 것처럼 나도 묵묵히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갈 거야. 예수님이 그 모든 고난을 십자가 때문에 이겨냈던 것처럼 나도 예수님처럼 십자가 때문에 모든 것을 이겨낼 거야. 그래서 바울 역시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고난을 체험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싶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고 싶다, 그리스도의 순종을 배우고 싶다, 그리스도의 영성을 배우고 싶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다 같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이루고 싶다 그랬습니다. 나도 언젠간 이 세상을 다 끝내고 나면 부활의 찬송으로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고 싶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생은 언제든지 끝이 있어요. 여러분, 무한대로 살 것 같잖아요. 그러질 않아요. 그러질 않는다니까. 인생은 언젠간 끝이 날 거예요. 만약 이 땅에서 이 상태로 영원히 살라고 할 것 같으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완결한 하나님의 영광의 세계가 있는데 누가 이 땅에 영원히 살고 싶어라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면 70, 몸 좀 관리를 잘하면 80, 100세 어간에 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부활에 동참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벽에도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만 요한 사도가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기도했던 것처럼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고 오늘 나왔어요. 여러분, 천사장들이 나팔을 팍 불어 제칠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 정말 예수님 손잡고 다 같이 휴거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들리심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죽을 몸이 죽지 않은 몸으로, 이 땅의 몸이 하늘의 몸으로, 또 육신의 몸이 영적인 몸으로 그때는 완전히 변화가 될 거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구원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으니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상 받을 날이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예수를 구주와 주님으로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주를 모셔드리는 사람들은 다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다른 단어가 필요치 않아요. 그런데 기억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천국에 가서 상 받을 것이 있어야 돼요. 그래요. 상을 받는 일이 남아있습니다. 은혜로 구원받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루하루 살아가는가, 늘 주님을 더 알고 그분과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고 있는가, 인생의 고난을 통해서 더 빨리 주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궁극적으로 나는 부활에 참여하고 날마다 살아가고 있는가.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상이 달라져요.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 봉사하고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를 아끼지 않는 것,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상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남원성결교회 모든 성도들이 큰 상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좋아하던 장로님이 계십니다. 서울 화곡교회 윤주홍 장로님이라고. 이분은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대통령상을 받았어요. <clears throat> 의사신데요. 자기 진료실에 자랑스럽게 그러죠. 전두환 대통령이신 거, 노태우 대통령. 그 뒤로는 이제 제가 임실로 내려와서 어떤 상을 받았는지 모르는데 상을 계속 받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봉천동에 슈바이처다 그럽니다. 화곡동하고 봉천동은 서울에 사신 분들은 압니다만은 이 끝에서 저 끝이에요. 그런데도 매 주일마다 교회를 섬기셨어요. 그 먼 길. 지금이야 뭐 자가용들이 많으니까 그분은 뭐 자가용이 있으신 분입니다만 그 먼 길을 1시간 넘어서 서울에서 1시간이라는 것은 우리 남원에서 1시간하고 거의 개념이 좀 다릅니다만 그 길을 마지 않고 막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교회를 섬겼어요. 참 대단한 분입니다. 교회 재정이 부족하면 당신 돈을 밀어넣기 그러면서 교회 재정을 운영하고 모든 걸 관리하신 분인데요. 그분이 가장 자랑스럽게 여긴 게 뭐냐면 상 받는 거예요. 상 받는 거. 그걸 자랑으로 여겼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마지막 때 어떤 상이 나에게 주어질까 생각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상을 받기 위해서 오늘도 헌신하고 내일도 충성하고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부활의 권능을 알기 위해서 힘썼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더욱 많이 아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까 악을 써서 죄송한데요. 장로님들 속으로 대답한 줄 알아요. 그렇지만 교인들이 다 듣고 있잖아요. 목사가 이야기를 하는데 대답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들이 자식에게 이야기할 때 말 들어 그렇게 대답 안 하면 어떻게 해요? 대답. 나중에 안 되면 때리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대답을 좀 잘해주세요. 교인들이 듣고 있어요. 교인들이. 장로님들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장로의 수준은 목사의 수준이에요. 기억하세요. 내가 교회를 대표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목사가 나타나는. 그래서 저는 지방에 여러분들이 임원하면, 우리 장로님도 지방에 임원하셨지만 기도를 들어봐요. 내가 은혜를 받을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잘 가르쳤구나. 다른 교인들이 누구를 평가하겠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 보세요. 장로님들이 어떻게 기도하는가. 아, 저 교회 목사가 그 교회를 평가를 하지 나를 평가를 하게도 돼요. 그래서 저는 장로님들이 기도할 때 늘 깊이 들어봅니다. 아, 저 장로님은 신앙이 그것밖에 안 되네. 목사가 저렇게밖에 안 가르쳤나. 평가가 되는 거예요. 목회자의 수준은 장로의 수준이 되고요. 장로의 수준은 목회자의 수준이고요. 교인들의 수준은 장로님들의 수준이에요. 장로님들이 순종하고 말없이 헌신하고 봉사하면 교인들 따라오지 말라 해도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들을 세운 거예요. 왜 장로님들을 세워요?
윗자리에만 있으라고 장로님 세운 것이 아니라 모본을 보여서 성도들에게 신앙의 모델이 되라고 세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할 일이 있어요. 장로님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또 주의 영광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복잡할 때, 그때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자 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영광 위해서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날마다 기쁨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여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그 능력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10분 동안 간절히 기도합니다.